오늘은 뭡니까?
오늘은 짬뽕하고 탕수육. 오늘 중식으로 가자.
중식.
목이버섯은 물에 이렇게 불려놓고
목이버섯.
네, 조금씩만 할 거야. 그러니까 많이 한다는 생각하지 마. 시금치. 양파 너무 가늘게 썰지 마.
왜?
짬뽕에 들어가기 때문에 너무 가늘게 썰으면은 흔적이 없어져. 야채 준비는 끝났고 이제 해물 준비를 먼저 해야 돼. 새우.
와, 해물 많다.
다른 거는 손질할 게 없는데 요거는 좀 칼집을 내서 그래도 기왕이면은 모양 이쁘게 한 번에 다 하려고 하지 말고 칼 가는 데까지만. 그리고 여기 지금 안 됐지?
어.
여기는 또 요 끄트머리로.
음.
그러니까 한 번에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하려고 그러면 힘들어. 그리고 약간 이제 비킨 다음에 이쪽으로 갈 거거든. 이렇게. 그럼 이제 이쪽이 또 안 됐잖아?
음.
칼 약간 들어가지고 이렇게.
오.
칼집이 이렇게 어느 정도 났지, 이렇게? 응?
오.
응. 그냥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이러면은 이제 해물 준비는 끝. 마늘, 고춧가루는 충분히 뽑아 넣고, 굴소스, 여기 와서 아까 육수 내놓은 거 있지? 그거를 부어. 이렇게 하고 콩나물 넣고 해물 준비한 거, 그 다음에 치킨 스톡, 미원 쬐끔만, 여기 이제 시금치 준비한 파도 넣고. 해물만 했는데 여기 이제 차돌을 넣으면 차돌 짬뽕이 되는 거고,
오, 차돌짬뽕.
음, 낙지 넣으면 낙지 짬뽕 되는 거고. 어느 정도 끓어올르면은 간을 살짝 봐. 아까 굴소스를 넣었기 때문에 음, 보고 간은 맛소금이나 국간장으로 해. 나는 국간장을 넣으면은 간이 좀 국물이 너무 시커매지는 것 같아서 맛소금으로 할게.
음.
음, 이렇게 하면 이제
그냥 자기 취향대로 조금씩 더 넣어서 먹는 거네.
그럼.
오, 맛있겠다.
음, 이게 짬뽕이야, 얘. 멸치 견과류 볶음을 할 건데 요거는 색깔 때문에 조금 넣는 거니까. 음, 견과류.
잣?
음, 견과류는 집에 준비되는 대로 넣으면 돼. 잣을 넣어도 되고 해바라기 씨 넣어도 되고.
땅, 땅콩?
땅콩은 좀 그래.
음,
이 정도 양이면 간장은 조금, 멸치에 간이 돼 있어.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넣어. 물엿도 조금만 넣고. 음. 지금 아직 기름도 안 넣고 아무것도 안 넣은 거야. 왜 기름을 안 넣고서는 이렇게 하고 있냐면은 물엿이 뭉쳐. 골고루 안 번져. 다 풀어졌다 싶을 때 불 켜서 약불에 해놓고 식용유를 둘러서 볶아주면 돼. 이거는 많이 볶을 필요는 없어. 어차피 멸치도 다 익혀서 나온 거고 견과류는 날로도 먹는 거니까.
음,
다 싶으면 아까 이렇게 조금 해놨던 거 있지, 이거 파.
음.
이거 넣으면은 그냥 약간 푸릇빛이 이렇게 나면서 색깔이 좀 이뻐. <laughs> 그래서 요거 조금 넣는 거야. 여기에 깨,
어, 네.
참기름 조금. 마지막 남은 열로.
불 끄고?
음. 그냥 아까 파 넣고 나서는 넣을 때 바로 끄면 돼.
어, 단내나.
그지? 이거는 하는 게 너무 간단하기 때문에 많이씩 안 볶아놔.
가지도 해먹는 방법이 참 다양한데 엄마는 오늘 볶을 거야. 소금은 한 요 정도만 넣어가지고 절여.
가지를 절여?
음, 이렇게 절여서 한참 동안 더, 그 나중에 이제 이게 흐물흐물해질 때까지 절여야 돼.
음. 짤순이.
요만큼 짜기 위해서 짤순이 안 꺼내. 됐어. 양파 반 개 정도. 반 개도 많아. 여기에 들어가는 거. 그래도 준비했으니까 다 써버리지 뭐. 나니까. 일단 아까 소금에 절이긴 했지만 물에 식혔잖아.
네.
이거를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간이 좀 많이 없다고 생각을 하고 간장 이 정도만 넣고 물려. 왜 미리 이렇게 묻히냐면은 이거를 많이 볶을 게 아니거든. 그 고춧가루니 물엿이니 또 한테 엉, 엉겨 있을까봐 이렇게 해서 아예 충분히 어우러지게 한 다음에 볶을 거야. 키고 식용유 두르고. 이렇게 있을 때는 가지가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잘 몰라.
응.
그럴 때는 이제 이렇게 같이 볶는 요걸 보면 알아.
양파가 익으면 가지도 익어?
충분히 익었다고 봐야지. 그다음에 양파가 어느 정도로 이렇게 흐물흐물해지잖아.
음.
음, 이러면 이제 거의 가지도 익었다라고 보면 돼. 거의 마무리 할 때쯤 참기름. 음, 예. 이거 끝! 됐습니다.
고기에는 살짝 밑간을 해야 돼. 맛술, 맛소금. 탕수육을 하려고 준비하면은 이거는 한 1시간 정도 먼저 이렇게 양념을 해서 냉장고 보관해 놓는 게 좋아. 그래 양념이 좀 충분히 스며들어갈 정도 돼야 돼. 튀김 옷을 만들게. 그 양이 크게 한 스푼, 한 컵이면 될 것 같은데, 이거 튀김옷이 두꺼우면은 맛이 없어. 지금 이게 많이 된 것 같아도 이거 넣으면은 묽어지거든.
음,
그러니까 이거를 대, 약간 좀 되게 해야 돼. 됐어. 요 정도만. 이렇게.
음,
응. 기름의 온도가 됐나 보려면은 하나를 이렇게 딱 넣어봐. 거품이 막 나오지?
음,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된 거야. 이렇게 바로 떠오르잖아. 그때는 이제 불을 살짝 줄여.
음.
너무 센 불에 하면은 이게 속이 익기도 전에 겉이 익어버리잖아.
하나씩요?
그럼 하나씩 넣어야지. 그러니까 이게 시간이 좀 걸려. 자꾸 뒤집는 이유는 골고루 색깔이 좀 나게 뒤집는 거야.
음. 왜 한 번 더 튀겨?
바삭하라고. 두 번째 튀기는 거는 오래 안 튀겨도 돼. 응.
파인애플?
파인애플 통조림. 국물하고 같이.
간장. 색깔 봐가면서 넣어야 돼, 간장은. 너무 시커매도 안 좋으니까. 설탕. 설탕 크게 두 스푼. 탕수육 소스는 어느 정도 다들 맛을, 기본적인 맛은 알 거야. 식초 세 큰술. 그리고 꽃소금 한 꼬집 정도만. 전분물 준비하는 거야. 한 번에 다 넣지 말고 이렇게 넣어가면서.
아, 완성됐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음, 맛있게 먹어.
감사합니다. 엄마 소감 없어요?
에이, 그냥 맛있게 먹어.